새는 새는 나무자고. 전래동요 정순이 그림. 새는 새는 나무자고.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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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거라. 새는 새는 나무자고 쥐는 쥐는 구멍 자고 소는 소는 마구 자고 닭은 닭은 회 자고 납닥 납닥 송어 새끼 바위 아래 잠을 자고 맷골 맷골 맷골아지 풀섭에 잠을 자고 따끔따끔 따개비는 바위 붙어 잠을 자고 옹골종골 솔방울은 나무 붙어 잠을 자고 능청능청 누렁이는 마루 밑에 잠을 자고 우리 아기 어디 자나 엄마 품에 잠을 자지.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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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